안녕하십니까, 빌리어네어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관련된 뉴스보다도 차트 분석 영상이 좀 중요할 것 같아서 차트 분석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에이다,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트론, 폴카닷, 알고랜드, 링크, 달러 차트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는 유의미하게 잘 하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앨런 머스크 때문에 펌핑이 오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65대까지 상승을 해줬지만 지금 다시 하락을 해줬어요. 다시 하락을 해줬고 63라인까지 빠져줬습니다. 그래서 과거 차트 패턴 복사를 이어 붙였을 때 비슷한 모양으로 빠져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2월에는 비트코인보다는 알트코인이 더 강세를 보이는 장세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3라인에 보이지 않는 저항선들이 있는데 63을 돌파를 계속 이제 실패를 했습니다. 63 돌파하면서 내려오면은 61라인까지도 지난번에 돌파를 실패했던 61라인까지도 도전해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비트코인이 일봉인데요. 제가 34,000불 위로 안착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지금 안착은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살짝 흘러내렸으나 MACD랑 stochastic RSI가 위로 올라와 주고 있어요. 즉 곧 상방으로 턴할 거기 때문에 이제 34,000불, 장기적으로는 그래도 35,000불 위에서 안착을 해주면은 비트코인 움직임은 하락 장세를 어느 정도 마무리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0일 이동평균선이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고, 지금 이 기울기라고 하면은 적어도 2월 중순쯤에는 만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 이동평균선 기울기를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200봉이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기울기랑 비슷하게 올라올 겁니다. 지금 200일 이동평균선 200봉이 저 뒤에 있기 때문에 비슷하게 올라오면서 지금 이 상승 추세선을 그대로 따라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 2월 중순쯤에는 이 간극이 50%가 채 되지 않을 겁니다. 이 200일 이동평균선과 간극이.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방으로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어느 정도 하락 장세는 지금 단기적으로 이 하락 추세선은 돌파를 해줬습니다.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비트코인 움직임 지금 아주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급락이 나오지만 않는다면은 장기적으로 35,000불 위에 올라타고 2월 중순까지 이제 저점을 높여주면서 계속 움직이다가 200일 이동평균선과의 간극이 50% 이내로 좁혀졌을 때 다시 한번 이렇게 슈팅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더리움 차트인데요. 지금 이더리움도 모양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 상승 추세선 따라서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죠. 지금 900, 1100, 1200 이렇게 저점을 높여주고 있기 때문에 고점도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움직임 아주 좋다고 보고 있고, 적어도 2월 중순에는 여기 보수적으로 봤을 때도 2월 중순쯤에는 1600불 돌파 시도해볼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스토캐스틱 RSI랑 MACD도 위로 상방을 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는 움직임 아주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00일 이동평균선 그 기울기를 지금 4시간 봉이기 때문에 1봉으로 바꾸고요. 계산을 해봐도 지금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각도 그대로 올라올 거예요. 그대로 올라올 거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1600불 돌파는 기정사실화 되어 있고 곧 저는 돌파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XRP 차트인데요. 제가 XRP가 한번 올라가면은 단번에 이 라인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 크게 이슈가 없었기 때문에 SEC 소송 결과에 따라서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게임스탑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고 펌핑방이 개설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슈를 이제 등에 업고 많이 상승을 해줬습니다. 상승해줬다가 지금 정확히 요 저항선, 피보나치 저항선 뚫지 못하고 하락해주고 여기 지금 걸쳐있죠. 여기 저항선에 걸쳐 있는 겁니다. 이제는 여기 뚫기 전에는 저항선이었지만 이젠 뚫었기 때문에 지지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걸쳐 있고 미국 동부 시간으로 8시 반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내일 10시 반에, 오후 10시 반에 또 한 번의 펌핑이 있을 것이다 라고 텔레그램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달리는 말에는 올라타실 때는 되게 조심해서 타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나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하실 분들이라면 정말 여유 자금으로만 매수를 하셔야 되고, 이제 막 이렇게 올라갈 때 타실 때는 잘못하면은 여기서 물렸으면은 여기서 사신 분들은 또 요만큼 또 이제 손해를 본 겁니다. 손해를 본 거기 때문에 기회비용을 잃은 거기 때문에 이런 거 타실 때는 좀 주의해서 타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가격 추임새를 보다가 이제 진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장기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그 물량 그대로 들고 가시면 되고, 추가 진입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움직임 잘 보고 들어가셔야지 잘못하다가는 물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에이다 차트도 되게 좋습니다. 지금 4시간 봉도 지금 RSI, stochastic 다 올라와 주고 있고 MACD도 올라와 주고 있고, 일봉으로 봤을 때도 200일 이동평균선이 지금 올라와 주고 있어요. 지금 200봉 봤을 때 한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기울기 그대로 올라오면서 이 채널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간극 점점 점점 좁혀질 것이고요. 에이다도 먼저 출발한 코인이기 때문에 다행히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을 해줬고 2월 중순 전까지 한 번 더 위로 상방으로 턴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지금 리플 사건으로 인해서 또 아래 에이다 같은 경우도 거래량도 어느 정도 터졌습니다. 터져줬기 때문에 지금 2월 중순까지 기다리면은 가격이 비트코인이 급락만 하지 않는다면 위로 상방으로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200 이동평균선은 올라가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지금 가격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400달러 저항선쯤에 걸쳐져 있어요. 걸쳐져 있고, RSI 위로 상방 턴하고 있고 MACD도 턴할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 상승 divergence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 이동평균선이 요 추세선 정도만 뚫어준다면 이 간극이 좁혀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위로 쏘지 않을까, 이렇게 200 이동평균선 맞고 한 번에 크게 올라줬죠. 이 모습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트코인인데요. 지금 일봉으로 봤을 때 라이트코인도 가격 이 채널 하단선 맞고 쉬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단선 맞았기 때문에 조금 더 쉬어주다가 위로 돌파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RSI 위로 올라가지고 MACD도 곧 턴할 겁니다. 그래서 2월 중순쯤에도 라이트코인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 그래서 200일 이동평균선의 그래프 기울기는 살짝 지금 200일 선이 여기 정도 있기 때문에 살짝 오른쪽으로 누워주지만 그래도 지금은 간격이 엄청 좁혀졌습니다. 다른 코인들보다도 간격이 좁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트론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200일 이동평균선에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때 이렇게 overshooting이 나오면은 분할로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급등이 나오는 경우에는 분할로 매도하시고 다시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 시드는 그대로 두시고 한 20, 30%는 분할로 매도하시고 밑에서 수량을 늘리셨어야 되는데, 그때 펌핑을 지켜보고 계셨던 분들이 몇 분이나 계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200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와주고 있고, 지금 MACD는 위로 턴하고 있는데 RSI는 살짝 고점이에요. 이게 펌핑이 나오면서 이 값이 위로 확 올라와 줬습니다. 그래서 펌핑이 한번 나와줬기 때문에 MACD는 위로 턴을 하더라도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200 이동평균선 올라와 주고 한 2월 말 정도 돼야지 한번 더 가격 상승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급등이 한번 나오게 되면은 이게 계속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계속 올라가고 계속 하락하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무슨 호재가 없는데 급등이 나오면은 분할로 30% 정도는 매도를 하시고 밑에서 다시 잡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는 그런 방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지금 위로 sideway로 횡보해주면서 지금 기간 조정 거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200 이동평균선이 안 보이네요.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200시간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와 주고 있고, 지금 RSI도 지금 어느 정도 위에 있습니다. 아직도 가격이 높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MACD는 어느 정도 지금 모아줬습니다. 모아줬고 지금 조금 더 sideway 해주면서 기관 횡보 해주다가 2월 이것도 한 중순 정도에 한번 움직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알고랜드인데요. 알고랜드가 이제 중국 CBDC랑 미국의 지원 코인이죠. 그래서 지원 코인이어서 한번 가져와 봤고, 단기적으로는 가격이 많이 올라서 이제 RSI나 MACD도 고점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을 받으면은 코인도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의미 있게 이제 지켜보고 있습니다. 알고랜드도 움직임 좋을 것 같고 시총은 한 52 정도 되는데, 알고랜드 플립사이드 크립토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코인 프로젝트이고, 그래서 USDC 그리고 중국의 BSN 지원 코인이어서 앞으로는 좀 지금은 단기적으로 고점 상태인데 가격 조정 받으면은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링크 차트인데요. 채널 위로 안착을 해줘서 쉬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MACD가 위에 상방에 있고 RSI는 위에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내려오면서 이평선을 정배열하고, 이평선들 간의 간격이 높다는 뜻이죠. 그래서 정배열하고 어느 정도 이게 하방에서 위로 턴했을 때 또 RSI가 그때 상방으로 올라가 주면서 체인링크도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채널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광고 시청까지 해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빌리어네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